한 주의 시작인 오늘 전국이 무덥겠습니다. 늦은 밤부터는 경기 북부를 시작으로 비가 내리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조금 선선해지나 싶더니 다시 덥습니다. 수도권을 제외한 전국 곳곳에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한낮에 서울이 삼십 도, 대구 삼십이 도까지 오르면서 대부분 지역이 삼십 도 안팎의 더위를 보이겠는데요. 밤부터는 하늘빛이 차차 흐려지겠고요. 기압골의 영향으로 경기 북부를 시작으로 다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새벽에는 그 밖에 중부지방에, 내일 오전에는 남부지방까지 비가 확대가 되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은 이십오 도, 대구는 이십삼 도로 출발을 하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삼십 도, 대구 삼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기상은 양호하고요. 절기 처서인 화요일 이후부터는 기온이 점차 누그러지겠고 주 후반 영동과 충청 이남 지역에 비 소식이 들어 있습니다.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